이번 시간에는 단항식이랑 다항식을 곱해도 보고 나눠도 볼 거야. 그리고 마지막에 혼합계산 쉽게 하는 법도 알려줄게.
수학은 누가 만든 걸까?
단항식이랑 다항식은 항의 개수로 정해져. 단항식이랑 다항식을 곱할 때는 꼭 분배를 해줘야 돼. 단항식이 뒤에 있어도 분배를 해주는 건 똑같아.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어도 분배를 해주는 건 똑같아.
이 정도는 쉽네.
맞아, 분배만 잘하면 곱하기는 쉬워. 나누기를 할 때는 이걸 잘 기억해. 나누는 수는 분모로 가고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가. 그럼 단항식이 분모로 가고 다항식이 분자로 가겠지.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약분하면 절대 안 돼. 하트 모양으로 나눈 다음 각각 약분을 해야 돼. 대부분의 형, 누나들이 약분할 때 틀리니까 꼭 기억해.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푸는 방법도 있어. 뒤에 나오는 수는 역수로 바꿔주고 이제 분배해서 풀면 돼. 참고로 역수로 바꿀 때 이렇게 생긴 건 삼 엑스와이가 분자니까 분모로 가야 하는 거 잊지 마. 이제 연산기호 다 사용해서 혼합 계산을 해볼게.
무서워.
형, 내가 딱 두 문제만으로 실력을 업시켜줄게. 혼합 계산을 할 때 먼저 계산해야 되는 것끼리 영역을 나눠. 이거 엄청난 꿀팁이야. 그럼 더하기를 마지막에 하게 되지. 왼쪽부터 해볼게. 먼저 지수를 풀어줘. 그 다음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주고 분배해주면 끝이야. 오른쪽은 분배만 하면 끝이네. 이제 이 두 식을 더해주면 이게 바로 답이야.
진짜 영역을 나눠주니까 안 헷갈리네.
한 번만 더 풀면 완벽해. 영역을 나눠주고 이건 마지막에 할 거야. 앞에 거부터 먼저 계산할게. 지수를 풀어주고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분배하면 끝이야. 오른쪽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분배하면 끝이야. 마지막으로 여기서 여기를 빼주면 되는데 뒤에 괄호하는 거 잊지 마. 뒤에 식 전체를 빼준다는 뜻으로 괄호를 해야 돼. 괄호를 안 하면 답이 다르게 나와. 수업은 여기까지야. 오늘 배운 거 꼭 복습하고 구독도 해줘.